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1월 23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3장입니다. 오늘의 찬양 찬송가 383장, 찬송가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찬송가 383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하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주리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111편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11편 시편 111편 3절부터 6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111편 3절에서 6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3절부터 6절 읽겠습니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아멘. 오늘 시편 111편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죠. 또 중요한 내용들이 있죠. 바로 이겁니다. 그의 행하시는 일. 그의 행하시는 일. 우리 주님이 행하시는 일. 우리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오늘 1절부터 10절까지 쭉 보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쭉 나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이걸 고백했죠. 저는 하나님 말씀을 단순하게 믿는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반드시 응답되어지거든요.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라. 오늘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는 구원의 길 선포하기 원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앞으로 좀 되어지면요, 주일 오후 예배 때 구원의 길 하시는 분들, 새로운 사람도 괜찮고 전에 했던 사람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대상자를 알려주시면 우리가 그분을 두고 또 그 현장을 두고 우리가 집중으로 또 기도해주고, 구원의 길 제자 메이커 하는 사람들에게 특혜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배 목사님에게 신청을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합심으로 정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구원의 길을 그리는 수준이 아니라 이걸 전하는 수준으로서 또 이걸 가지고 진짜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해서 응답받아야 되겠죠. 여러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오후에 이런 구원의 길 신청하세요. 자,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 말씀 이런 반드시 기억하고 붙잡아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우리 새벽 예배 유튜브를 여러분 교회 카톡방에 올려주잖아요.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 주일 강단 말씀을 올려주세요. 저는 여러분 약속을 드렸잖아요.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 제가 기도한다고. 여러분 목회자의 기도 배경 속에 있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올려주시면 주일 강단 말씀과 새벽 예배를 올려주시면 이렇게 제가 여러분을 두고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예정. 너무나 진짜 진짜 중요하죠. 에베소서 1장 4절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예정. 다시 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대로 창세전에 이미, 여러분 창세전입니다. 이미 에베소서 1장 4절에 보니까 미리 정하신 대로, 이게 바로 예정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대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미리 예정하신 대로 나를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나 같은 부족한 자에게 일할 수 있는 직분을 주시고 또 사역도 맡겨주시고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정 복음화, 지역 복음화, 세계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미리 하나님 정하셔 놓죠. 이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정했습니다. 우리의 만남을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교회를 만나고 또 주의 종들, 목회자를 만나는 거. 여러분 이것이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기쁘신 계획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예정이었습니다. 하나님 미리 정하신 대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작정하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기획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시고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계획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이죠. 시편 111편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분 기대하셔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행하실 일이 있을 것입니다. 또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행하실 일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시편 111편 2절에 보니까 나오죠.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다. 너무 크다. 우리 하나님 행하시는 일이 너무 크다. 2절도 있죠. 3절 보세요. 뭐라 돼 있는지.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어미하다. 이쭉 돼 있죠. 보세요, 여러분요. 6절 보세요. 계속 나옵니다. 6절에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다. 그가 행하시는 일 또 나왔죠. 7절 보세요. 그의 손이 하는 일 나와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신 말씀 여러분 딱 기억하시고 붙잡으세요. 여러분 단순하게 말씀을 받으세요. 오늘 새벽 예배 말씀은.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저는 그러겁니다. 시편 111편 5절부터 6절 하나님이 이걸 행하신다는 겁니다.
5절부터 보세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필요한 경제를 주시고, 그렇죠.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이거 보세요. 우리 하나님 행하시는 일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셔요. 여러분 4절에도 나오면 4절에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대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죠. 우리가 붙잡고 기도했던 언약들이 그들 성취가 되어지죠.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고 했죠. 문나라 가운데 하나님께 내가 기업을 준다고 했죠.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하면 여러분에게는요, 하나님의 폭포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나의 시편 11편, 여러분의 시편 11편에서 111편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실 일, 우리 가정에게 행하실 일, 여러분에게 행하실 일, 여러분 사업장 행하실 일, 여러분 기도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행하신 일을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우리가 할 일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감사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오늘 시편 111편 1절입니다. 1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한다. 내가 할 건 감사밖에 없어요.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게 10절에 나옵니다. 시편 111편 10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한다 돼 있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이 영원히 계속된다라고 돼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세요. 여러분 기대하셔라. 오늘 하나님께 행하실 그 일. 특별히 여러분 구정 명절이 가까우고 있죠. 여러분 집중 기도하세요. 수요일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 명절 가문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집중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아시고 여러분 힘을 내시고 여러분 오늘 말씀 단순하게 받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 그대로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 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특별히 우리가 두고 온 우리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우리 선교 캠프 했던 여러분 우리 복음 선교교회를 두고 생명 선교교회를 두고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주시고 이평한 선교사님, 노한나 선교사님을 두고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가 진짜 절실히 필요합니다. 또 여러분 명절을 두고 기도하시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을 누릴 우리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 우리 믿음 가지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새벽 제단을 쌓고 오늘 하나님의 이름 부르고 주의 이름을 찾으며 오늘도 귀한 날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의 첫 시작이 하나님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을 찾고 운전대를 붙잡을 때도 하나님을 찾고 학업을 하고 사업을 할 때도 먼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며 시작을 하게 되어지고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이 되어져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루 온종일 살아가다가 또 하루를 마무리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루 온종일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함께하는 게 우리 성도들 돌보아 주시옵소서. 단 한 명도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인정하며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찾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오직 정말 하나님을 앙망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조금 더 정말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도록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주여 성령께서 능한 손으로 하나님 붙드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소중한 날 정말 아버지 이 날을 온전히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을 통해서 또 주신 귀한 말씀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부터 6절 귀한 말씀 우리는 언약으로 부여잡고 하나님께 창세전에 미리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정하신 대로 예정하신 대로 하나님 모든 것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으로 창세전에 예정하신 그대로 하나님 이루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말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정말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하나님을 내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응답해 주시고 부족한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교회를 할 수 있도록 직분도 주시고 또 사역도 맡겨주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예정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정말 되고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또 하나님 정말 우리를 통하여서 정말 가정복음화, 가문복음화 이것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대로 예정하신 일인 걸 우리 믿고 우리는 도전합니다. 또 하나님, 내가 함께하는 교회를 만났고 주의 종들을 만났고 또 정말 우리 교회 성도들을 만난 것이 하나님의 예정이요 미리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아버지 하나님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에 진짜 우리는 정말 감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예정대로 정말 되어지고 있음을 인하여 너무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주 성령께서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조금 더 하나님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악한 마귀 정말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나라가 임할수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강단 말씀을 통해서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한 주간 인도받을 수 있는 정확한 말씀 하나님 정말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시편 111편을 통해서 또 오늘 우리가 또 살아가야 될 이 중요한 귀한 말씀을 하나님 듣게 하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또 말씀대로의 응답을 우리는 기대하며 또 귀한 날도 살아갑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111편 2절을 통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행하시는 그 일 때문에 우리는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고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편 111편 또 3절을 통해서 그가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어미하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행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또 시편 111편 6절을 통해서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를 기업으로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행하시는 그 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걸 믿고 달려갑니다. 또 7절을 통해서 그의 손이 하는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손으로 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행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단순하게 믿음으로 탁 받아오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들 하나님 응답하시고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볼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시편 111편이 고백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행하시는 그 일을 우리는 기대하며 오늘도 달려갑니다. 하나님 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개인과 우리 가정과 가문과 모든 현장 속에, 직장과 사업장과 학업의 현장 속에 하나님 행하시는 그 일을 우리는 보며 달려갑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고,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행하시는 그 일 때문에 감사가 나오기 원합니다. 정말 찬양이 넘치기 원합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중요한 또 시간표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1월 29일 또 아버지 수요일 날 구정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진짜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시죠? 명절 캠프가 되어지곤 합니다. 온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직까지도 복음을 듣지 못한 가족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님 복음을 듣게 되어지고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일을 방해하는 어둠의 권세가 무너지기 원합니다. 아버지님, 명절 아버지 캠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가정 예배가 정말 통하여서 아버지는 온전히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주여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님, 말레이시아 또 싱가포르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미얀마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중국 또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평한 선교사님과 아버지 하나님 노한 나우리 사모님에게 힘을 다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현장 속에 하나님 나라의 말씀 붙들어 주시고 생명선교교회와 또 현지 우리 제자들에게 하나님 정말 축복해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기도의 배경이 되어서 함께 기도함으로 함께 응답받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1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이날 하나님 붙들어 주옵시고 하는 것마다 형통케 되어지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모든 걸음마다 하나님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주여 붙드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